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우리 코인 시장이 조금 아쉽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시장 브리핑 하기 전에 실시간 시장 브리핑 및 교육 방송 또는 종목 매수 매도 추천 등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자, 아래 링크 누르시고요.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누르시면 카톡방 링크가 자동으로 발송이 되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60분 1시간 봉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중기적인 추세선 1번, 2번, 그리고 요 3번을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사실 하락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게 맞아요. 자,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 자, 단기 추세선 관점을 조금 본다라고 했을 때 현재 요 모양이거든요. 자, 요러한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흔히 이제 라이징 웨지라고 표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이어지다가 이탈된 이후 다시 회복하는 모습. 현재 구간 한 요 정도 위치에 와 있죠. 비트코인이 이 라이징 웨지 형성이 진행이 된 이후 딱 요 구간입니다. 자, 요 구간이 진행이 된 이후 약 반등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회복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큰 관점에서는 하락 추세선, 요 중장기 요 세 개, 1번, 2번, 3번, 자, 요 구간에 아직 갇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요 중기 추세선을 탈출하는 게 첫 번째 관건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요 두 번째 2번 추세선 위로 올라타서 지지를 받고 1번 추세선으로 올라가는 요 구간이 언제나 뭐가 나왔었던 알트코인들의 급등이 나왔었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요 구간 대비를 해서 단기적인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신다라면 사실 확실하게 손절 라인을 잡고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미지 하나를 더 보면은요. 비트코인의 엄청난 상승론자였던 플랜B가 지금은 두 가지 상황 중 하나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하나는 2014년 그리고 2018년처럼 6개월 동안 횡보, 이 녹색을 그린 이후에 블루, 약세장으로 가는 시나리오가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2013년 그리고 2021년처럼 약조정을 거친 뒤 이 레드로 넘어가는 불장으로 가는 시나리오가 있다. 사실 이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 휘하에 몇백 명의 분석팀을 꾸렸던 이 플랜B마저도 지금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현재 코인 시장 장세가 어려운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는 해요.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뭐냐면은요, 이겁니다. 캐나다 퍼포즈 이제 비트코인 ETF가 2일 연속으로 하락 구간에서 공격적 매수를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죠. 자, 퍼포즈 비트코인 ETF라는 거는 캐나다 최초 비트코인 선물 ETF 상품이거든요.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지금 하락장을 기회로 보는 기관 고래들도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던 코인이 톤입니다. 자, 이 톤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2번 추세선을 지지받고 1번으로 올라가는 요 시점에 매수 타이밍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은 조금 더 봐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2번 추세선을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자, 2번 추세선에서 3번 추세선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당연히 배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2번 추세선이 이탈될 경우 언제나 3번 추세선까지 떨어졌던 우리의 이력들을 봤을 때, 자, 우리가 현물 코인 같은 경우는 up 올라가는 거에만 베팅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하락하는 요 시점에도 하락 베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2번 추세선이 이탈됐을 시는 현물만 죽어라 쳐다보는 게 아니라 선물 매매를 동시에 양방향 매매를 하면서 자, 매매 관점을 폭을 조금 넓혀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실시간 브리핑을, 그리고 이런 패턴에 대한 교육, 그리고 올라가는 떨어지는 이 코인들의 확실한 매매 타이밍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눌러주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가 자동으로 발송되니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 가져가셔서 수익 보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좋은 주말 주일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 요 신청해 주신 분들은 카톡방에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